여성.
입술. 여신.
연설.
이. 이속.
이속? 이속은 뭐예요? 사, 이, 어, 여성.
영상.
이으, 시은. 연상.
의사.
우산.
연소.
연상. 했어요?
했어요.
잠깐만.
사,
일상.
일상?
일상. 일상적인 대화 그런 거.
그럼 난 일상. 일상 쇼챔.
염상.
영상. 연실. 연실. 아, 연설, 연설. 했어요? 그럼 기다려봐.
오, 사, 삼, 이,
인상.
인상?
인상. 인상.
인사했어요.
인상, 상.
인상했나?
인상, 인상 찌푸리지 말아요.
아, 인상. 우산.
염소.
아까 했잖아요. 염소 아까 했어요.
염산했어요.
이수? 그럼 저 이수.
울상.
이, 사, 이.
예술, 예술, 예술.
잠깐만. 울산. 울산. 지역 이름.
울산!
울산.
울산!
울산. 지금 일어났어.
근데 언니 그 제, 근데, 근데 보나니 다음에 저 아니에요?
<laughs> 지금 셋이 일어났어.
저네요, 울산. 안녕.
예! 요, 요상.
그거 아까 안 된다고 했잖아요.
요상.
그거 뭔데요?
요상 있어요, 요상.
요상, 아예 우기기 안 돼요. 무슨
엽사. 엽사 했어요? 염상.
했잖아요, 영상. 자, 따라따따따.
뚜뚜뚜뚜. 오늘 리더.
자, 숙여주세요. 잘 때릴 수 있도록.
이제 죽었다, 이제. 은서 죽었다.
이제 이제 끝나고 죽었다. 너 큰일 났다, 너. 너 이제 큰일 났다, 너 진짜.
네, 오늘 속도로 다 모여주시고요.
너 버스 큰일 났다. 너 서서 가야겠다, 너. 걸어와야겠다, 너. 뛰어와야 돼.
괜찮습니다.
아, 은서 대구까지
갑자기 아니, 진짜 갑자기 혈액순환이 확 도네요. <laughs> 역시 사람 맞아야 되나 봐요. <laughs> 아니, 아니, 너무 좋네요. 어, 너무 시원하고, 어, 등이 근질근질했는데, 어, 너무 시원합니다.
아, 이 쫄보도 쫄았어요, 지금.
은서, 은서 아마 대구까지 뛰어와야 할 것 같습니다.
그렇게 때려놓고 지금.
아, 이렇게 저희가, 네, 맞고 때리고, 맞고 때리고 하는 동안 끝났네요.
네, 이제 계속 끝이 났네요. 저희끼리만 재밌어서 죄송해요, 여러분. 아, 인사드릴까요?
네. 일어나세요.